이제 이 계단 위에서 하나 촬영할 건데, 뭐 우리 촬영 큰 길이 하겠나? 이 중국산 강의라 생각하면 돼. 자, 부등식을 만족하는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, 일단은 루트 삼 엔이잖아. 어디 뭐 오줌 싼 난 냄새 와 이러나. 그래, 이게 보면 계단에다 많이 싸지. 개들도 그렇고 뭐 술 취한 사람들도 그렇고. 루트 삼 엔인데 루트가 있으니까 사도 루트 형태로 고치면 루트 십육, 그렇지. 오늘 루트 이십오. 그 다음에 루트 루트를 벗기면 이렇게 봐봐. 똑같은 조건에서 이제 벗길 수가 있거든. 그럼 십육은 이렇게 나오지. 십육, 이십오 사이. 근데 우리가 n을, n을 구해랬지 삼 엔을 구해라는 게 아니거든. 그럼 삼으로 나누어 주면 어, 십육 나누기 삼 하면 오 점 얼마 얼마 얼마, 오 점 삼 얼마 얼마 얼마, 이십오를 삼으로 나누면 팔 점 삼 얼마 얼마 얼마. 그럼 그 안에 있는 자연수는 육, 칠, 팔 두 개, 세 개를 다 더하면 이십일이 되지. 그래, 답은 이십일. 아, 계단 여기 무슨 개똥, 여기 이 부분에 개똥 묻은 것 같아. 냄새. 와, 독하네.